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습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급 한자 시, 어, 이십오 강 실용한자 편이죠. 입구자와 관련된 글자들이 쭉 연결 이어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 개성이 강하다 이런 말 하죠? 개성이 강하다. 야, 호도하지 말아라 이런 말 하죠? 효도가 아닙니다. 사실을 어, 은폐하거나 덮거나 할 때 어, 여론을 뭐 호도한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호도하지 말아라 이럽니다. 개성할 때 개성이 이, 이 낫개자가 쓰입니다. 낫개자, 하나개자, 개성, 개성이 강하다, 개성이 없다, 낫개자. 개인 할 때도 이렇게 쓰죠. 개별적 할 때 낫개자 쓰입니다. 이 개성하고 호도하다 할 때 뭐예요? 호도하지 말아라 그러죠? 네, 호도하지 말아라 그럽니다. 호도하다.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글자가 뭐가 있어요? 옛 꽃자가 있죠? 네, 옛 꽃자. 옛 꽃자, 입구자가 있습니다. 옛 꽃자에 대한 해설은 이미 일급 한자에 다 돼 있어요. 실용한자 편이니까. 옛 꽃자 플러스 예, 나라국자, 둘레 위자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사람 인자가 들어가면 이게 뭐예요? 이게 낫개자죠. 개성하다 할 때. 오렐고자, 옛고자. 예, 그 다음에 둘레 위자입니다. 개성이란 건 뭡니까? 개성이 있다. 개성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개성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개성이 있어요. 근데 이제 개성이 독특하다, 개성이 강하다 이런 말은 하죠. 어, 자기 주장이 아주 뚜렷하거나 예, 아주 괴팍스럽거나 뭐 이러면 우리가 보통 그 사람을 개성이 강하다 그럽니다. 아무래도 자기 주장이 아주 강하거나, 그러니까 나, 남의 얘기를 아예 안 듣는다거나 특별한 이상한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을 개성이 독특하다, 개성이 강하다 그럽니다. 개성이 독특하거나 개성이 강하면 상대방하고 지내기가 쉽지 않죠. 주변 사람들이 좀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개성할 때 왜 이 낫 개자가 쓰였느냐? 이 오렐 고자와의 관계는 뭐냐? 오래된 거잖아요. 오랫동안 가두어 두면 어때요? 굳을 고자죠. 고착되는 거죠. 완고해주는 것이죠. 오랫동안 가두어 두면 예, 완고해주고 고착, 아, 들러붙어 버립니다. 우리도 태어나서 부모님들이나 선생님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우리의, 우리의 어떤 그 버릇이나 습관이나 이런 것들을 아, 고쳐주지 않으면 나름대로의 어떤 좋지 않은 것들도 굳어지는 게 있어요. 좋은 게 굳어지면 습관이 돼가지고 습관, 좋은 습관이라잖아요. 나쁜 습관 말고 좋은 습관이면 참 좋은데, 어떤 것들이 세 살 버릇 여덟 가지 간다는 것처럼 어릴 때 거짓말을 하는 것 어른들이 안 잡아주면 커서는 사기꾼이 되는 거고, 욕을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까 욕쟁이 되는 거고, 나쁜 짓을 일삼아요? 그러면은 어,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이 돼가지고 감옥에 가거나 하겠죠. 그러니까 굳어진 것들이 오랫동안 놔두면 굳어져 버려요. 나쁜 것은 바로 잡아줘야 돼요. 사람마다 굳어진 것들이 다 제각각 달라요. 그게 개성입니다. 사람마다 굳어진 것들이 제각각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아예 자기는 거짓말을 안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case by case에서 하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그 개성에 따라서, 이런 말은 그 사람이 살아온 환경, 그 사람이 그 어떤 교, 받아온 교육, 또 주변 환경 이런 것에 의해서 틀 잡아진 그 사람만의 특징을 우리가 흔히 개성이라고 그럽니다. 개성은 다 다른 거예요. 개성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개성이 특별한 건데 이건 다 있어요. 개성은 다르지 않습니다. 다르, 다릅니다. 다 있어요. 그게 너무 도가 지나치면 아주 특별하다 그러고 어, 괴팍하다 그러고 개성이 강하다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낫개자가 그렇게 해서 사람이 들어가서 개성하다 할 때 쓰인 겁니다. 사설이 좀 길었네요. 짧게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여론을 호도하다 할 때 이 호자를 한번 보시죠. 풀호자 쓰입니다. 쌀미자죠? 예, 쌀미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오랑캐 하다 할 때 쓰이지만 뭐예요? 턱밑살 호자입니다. 턱밑살 호자입니다. 오래된 살, 나이를 먹으면 다른 데는 다 어떻게 성형해서 뭔가 좀 팽팽하게 만들어도 나이, 이, 이 목, 목에 주름 가죠. 줄이 갑니다. 나이 들면 그게 살이 처져요. 오래된 살이에요. 거기가. 주름이 생깁니다. 그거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턱밑살 호흡입니다. 오래된 살. 오래된 살. 쌀을 오랫동안 물 붓고 삶으면 뭐가 돼요? 풀어져서 풀이 되죠. 예. 그래서 호구지책. 너는 막 풀, 풀도 한 조각 못 먹었냐 뭐 이래. 입에 풀칠을 할 방책을 호구지책이라 그러는데, 애매모호하죠? 이게 밥도 아니요, 흐리멍텅합니다. 예, 밥이 풀어져 가지고. 호도한다는 것은 이 도자는 뭔 도자예요? 이 또랑에다가 흙을 개 가지고 벽에다 바르죠. 옛날에는 뭐 벽지가 없고 세면이 없으니까 이 물에다가 그 진흙을 개 가지고 발랐어요. 그렇겠죠. 최초, 최초에는. 그 이 도자가 뭔 도자입니까? 칠할 도자입니다. 진흙 도자, 칠할 도자야. 언제 써요? 도색하다. 그렇죠. 도료, 포장 도료, 뭐 페인트 할 때 도료라 그러죠. 도자를 씁니다. 도배도 이걸 쓰죠. 그러니까 호도한다는 풀 갖고 써가지고 풀로 써서 어, 종이를 갖다가 벽에다 발라버리는 것이 호도. 그래서 덮어버려요. 은폐해버려요. 더러운 것을 딱 덮어버려요. 은폐해버려요. 그래서 이 호도라는 말은 얼버무려 넘김으로써 속이거나 감추는 것을 말하죠. 여러분들 이 뉴스를 잘 보셔야 되고 행간을 잘 읽어야만 호도되지 않고 맑은 정신으로 사물을 객관적으로 제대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수가 있습니다.